안녕하세요, 쿤리입니다. 오늘은 파타야 골프장 랭킹 탑10에 이어 두 번째로 파타야 가성비 골프장 베스트 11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자료면 파타야 골프장은 얼추 정리가 될 듯 합니다. 총 28개 파타야 주변 골프장 중 극해카 합해서 10만원 이하의 골프장들의 순위를 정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기준은 5가지를 정했습니다. 제일 가성비에서 중요한 가격, 아주 촘촘하게 300밧 단위로 우리나라 돈 13,000원 단위로 점수를 매겨봅니다. 두 번째는 코스 및 관리입니다. 제일 좋은 곳을 10점으로 주고 그 골프장이 얼마나 되나 점수를 차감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서비스입니다. 서비스에서 제일 중요한 건 진행 관리죠. 얼마나 진행을 빨리빨리 잘 해주는가, 이 부분에 관한 문제입니다. 네 번째는 이동거리. 30분이면 만점, 10분이 늘어날 때마다 1점씩 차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설입니다. 클럽하우스와 락커 시설이 되겠네요. 우리 골퍼들은 각자 자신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모두 다릅니다. 여기서 이동 거리나 가격을 제외하면 제 개인적인 주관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타야 골프장 선택 시 참고 자료로 활용해 주시기 바라며, 하지만 제가 이 골프장들을 모두 20, 30회 이상은 다녀본 골프장들이기 때문에 각각의 특장점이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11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오케이.
11위는 트레저힐 골프클럽입니다. 파타야에선 조금 멉니다. 한 50분 걸려요. 가격은 언제나 좋은 편이고요. 코스 상당히 좋습니다. 시설은 좀 그저 그렇습니다. 일본인 설계자의 상급자 코스고 페어웨이 중간중간에 나무가 핸디캡을 주는 그런 방식을 선택하고 있는데, 거기다 좌우도 좁아요. 거기다 화이트도 거리 세팅이 꽤 깁니다. 한 6,400, 500 돼요. 그러니까 꽤 장타해야 되죠. 어려운 골프장입니다.
한 가지 체크 포인트는 주말에는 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 주말에 현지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초중급자는 가서 별로 좋은 기억이 없을 가능성이 높은 파타야 근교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골프장입니다. 추천 골퍼는 상급자들이나 중장기 여행 골퍼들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10위 실키오크 컨트리 클럽입니다. 가격 좋고 이동거리도 멀지 않습니다. 다만 뭐 시설은 좀 낡았는데 이해해 줄만 하고요. 여기는 말씀드렸다시피 세인트 앤드류스와 라이온 그린밸리 실키오크 3개 코스가 같은 클럽하우스를 씁니다. 그 중에 이 실키오크는 적당한 중급 난이도를 가진 한국형 산악 코스랑 비슷해요. 연습하기 좋죠. 여기는 파타야에서 하루 36홀 치기 가장 적당합니다. 왜냐하면 클럽하우스에 한국 식당도 있어요. 아침에 한 군데 치고 오후에 저 말씀드린 상급자용이나 중급자용을 골라 가지고 하시면 하루에 36홀을 많이 밀리지 않고 편안하게 칠 수 있는 그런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추천 골퍼는 한국형 코스를 연습하는 중급자들이나 하루에 36홀 골프가 필요하신 분 추천드리겠습니다. 9위는 방프라 골프클럽입니다. 파타야에서 조금 멉니다. 50분 정도 걸려요. 코스는 굉장히 괜찮습니다. 여기는 촌부리 난코스 3대장 중에 하나입니다. 어려운 코스예요. 상급자 코스고요. 파타야 근교에 있는 골프장 중에서 원숭이 구경을 많이 할 수 있는 골프장입니다. 소지품 조심하셔야 되고요. 오래된 골프장이면서 나무가 많고 아름다운 골프장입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여기는 항상 현지인이 많습니다. 가기 전날, 가는 날도 체크해 줘야 돼요. 태국 현지인들은 홀패싱도 잘 안 해주고 시간이 많이 걸릴 그런 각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이 중간에 중고볼 파는 외부 상인이 있어요. 뭐 클럽하우스 내가 아니고 뭐 그 상점이 아니라 이 골프장 바깥에 상인이 좌판을 깔아놓고 파는데 상당히 쓸만합니다. 추천 골퍼는 상급자들이나 중장기 여행자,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푸탈루앙 컨트리 클럽입니다. 가격 최강입니다. 항상 1500밧 이하인 경우가 많아요. 뭐 시설은 당연히 별로 안 좋고 그렇게 멀지도 않고 코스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태국 해군 골프장이고 군인들, 초심자들이 많아요. 36홀 준산악형 코스인데 AB 코스도 괜찮고 CD 코스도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컨셉 자체가 그런 초보자들이 와서 천천히 즐기면서 또 잘 못 치면서 서로 원망하지 않는 그런 운동하는 분위기예요. 여기는 현지 교민이나 현지인 혹은 장기 여행 골퍼들이 많은 곳입니다. 한국 식당에 있어서 36홀도 가능한데 언제 밀릴지 그게 변동이 좀 심해가지고 36홀도 가능한데 좀 천천히 치실 생각은 해야 됩니다. 중장기 여행자나 초중급자에게 아주 권해드리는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은 7위 카오키오 컨트리 클럽입니다. 가격은 조금 있어요. 코스는 상당히 좋고요. 그렇게 많이 밀리지 않습니다. 조금 멀긴 한데요. 이 촌부리 난코스 3대장 중에 하나입니다.
맞아요. 슬라이스 구질이야.
상급자 코스고 세계 골프 설계자 10명 안에 한다 하면 무조건 들어가는 피트 다이라는 PGA 전문 설계가의 코스입니다. 어려운 코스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재미있는 설계고요. 하지만 그래서 그런지 화이트티가 상당히 짧아가지고 거리가 좀 안 나가지만 대신 정교하신 분들은, 숏 게임 좋으신 분들은 가볼만 해요. 27홀 코스이면서 대회 코스는 AB 코스입니다. 여기는 상대적으로 덜 막히는 골프장입니다.
볼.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 가면 좋은 기억이 없어서 잘 안 가요. 추천 골퍼는 상급자들이나 이 PGA 코스 설계를 맛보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에게 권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6위 방파콩 리버사이드 컨트리 클럽입니다. 꽤 멀어요. 방콕과 파타야 딱 중간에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코스나 시설이나 서비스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한 1시간 조금 넘게 걸리고요. 느낌상 제가 태국 라운딩 해본 모든 골프장 중에 좌우가 가장 넓다고 느끼는 홀들 몇 홀이 있습니다. 죽을 수가 없는 그런 넓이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강변이라 항상 시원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후련하게 골프 편안하게 치고 싶을 때 가는 곳입니다.
이동거리가 긴 편이라 많이 밀리진 않아요. 이동거리 가까운 데는 골프장에서 밀리죠. 전체적인 시간은 똑같은 거예요. 후련하게 편안하게 골프 치고 싶을 때 갑니다. 추천드리는 것은 초중급자나 드라이버 한번 후련하게 패보실 분들, 편안한 휴가 골프 즐기실 분들에게 권해드리는 골프장입니다. 5위 로얄 레이크사이드 골프 클럽입니다. 사이드 이형제가 동시에 붙어 나오네요. 가격 적당하고 코스 좋고 시설도 좋습니다. 여기가 방파콩 리버사이드보다 조금 더 가까워요. 1시간 정도 걸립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해변가에 위치해서 물도 많은데 여기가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특징으로는 클럽하우스나 시설이 마치 상급 골프장인 것 같아요. 손님이나 애인과 오기 좋고 이 평지형, 물 끼고 있는 평지형 태국 코스의 특징을 그대로 나타냅니다. 많이 밀리지도 않습니다. 이 초중급자나 이 깔끔한 시설을 중요시하고 여기는 골퍼들, 혹은 비즈니스 파트너 애인과 함께 그런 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여기 괜찮습니다. 4위 이스턴 스타 골프 클럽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파타야 골프장 top 10에 나온 골프장들이네요. 가격 적당하고 코스 굉장히 좋고 시설도 쓸만하고 거기다 이동거리도 짧은 훌륭한 곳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top 10 세계 설계자 중에 무조건 들어가는 사람이죠. 로버트 트랜스 존스 주니어가 설계했습니다. 상급자 코스고 화이트도 한 6,500야드 정도 돼요. 꽤 장타해야 됩니다. 특징은 클럽하우스 식당도 꽤나 깔끔하고 음식도 잘합니다. 코스 좋고 가격 싸고 나무랄 데가 없는데 딱 한 가지. 이렇기 때문에 손님이 항상 많습니다. 제 경험상 평균 5시간입니다. 추천 골퍼는 상급자들이나 좀 시간 넉넉하게 4명 이상 플레이 했을 때나 좋은 코스를 한번 맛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조금 시간 걸리는 거에 관대하신 분들이 가면 훌륭한 코스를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메달권입니다. 동메달 3위 그린우드 골프클럽입니다. 가격 항상 최저가고요. 이동거리 빼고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여기도 생각보다 유명 설계가예요. 10대 설계자엔 들어가지 않지만 희한한 게 여기 가면 아주 망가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좋은 스코어도 나오지 않는 묘한 설계입니다. 물도 별로 없어서 공도 잘 안 잊어버려요. 여기 희한하게 버디 잘 안 나옵니다. 이렇게 싼데도 불구하고 시설과 코스가 상당히 좋아요. 27홀 코스라서 좀 밀리지도 않아요.
어허.
그래서 그런지 여기 사람을 많이 넣는데 그래도 여기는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진행 관리가 괜찮은 편이에요. 이 초중 상급자를 모두 만족시키는 골프장이고 이 가성비를 중시 여기시는 분들은 단기 골프 오셨을 때 하루를 소비하긴 좀 그렇지만 중장기는 와보실만 합니다. 은메달 에르메스 골프클럽입니다. 가격이 좀 올랐어요. 리노베이션으로. 시설은 그만큼 좋아졌고요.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하면서 코스 좋습니다. 전 소유자이면서 이 골프장의 설계자는 여자 태국 골퍼인 파리찻이란 사람입니다. 그 이름이 지금 에르메스로 바뀌었고요. 코스 구성도 이 구릉형과 평지형이 잘 조화됐는데 거기다 링크스 느낌도 나서 굉장히 절묘합니다. 시원하고 숏 게임이 상당히 어려운 상급자 코스예요. 그냥 내기 전용이죠. 클럽하우스 식당도 굉장히 태국 음식이 맛있습니다. 거기다 값도 싸요. 추천드리시는 분들은 중상급자들이나 내기 좋아하시는 분들, 빨리 왔다 빨리 가야 되는 단기 여행자들에게 추천드리고 굉장히 재미있는 코스입니다. 대망의 1등은 파타야 컨트리 클럽입니다. 가깝고 시설도 상당히 쓸만하고 코스도 어렵지 않고 재밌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유명 골프장을 많이 설계한 설계회사 작품입니다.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코스 상당히 괜찮고요. 파타야 시내에서 제일 가깝다고 할 수 있고 바람도 항상 불어서 시원합니다. 나무랄 데가 없는 골프장이에요. 다만 최근 좀 사람이 많아지면서 좀 밀리기도 하고 코스 관리도 예전보다 약간 좀 거칠어졌다?
야, 이건 잘못 쳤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코스가 가진 장점이 워낙에 많아요.
가깝고 쉽고 캐디도 예쁘고 코스도 좋고 시설도 좋아서, 그런데 가격이 별로 안 비싸거든요. 이 초중급자들이나 단기 여행 골퍼, 편안한 휴가 골프 즐기실 분들은 꼭 한번 와보셔야 되는 파타의 대표 가성비 골프장입니다. 보시고 계신 것이 총 18개의 채점표이고, 여기서 12위와 13위인 라이온 그린밸리와 세인트 앤드류스는 사실은 9위나 10위나 점수는 같아요. 여기도 충분히 좋은 골프장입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것은 제가 판단했을 때 상급자 코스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베스트 11 선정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타야에는 태국에서도 저렴한 가격대의 골프장이 많은 곳입니다. 단기로 오시거나 좋은 골프장을 플레이해보고 싶을 때는 파타야 골프 탑10 영상을 참조하시고, 중장기로 오시거나 가성비를 중시한다면 베스트 11 가성비를 참조하시면 골프장 고르실 때 도움이 될 듯 합니다. 랭킹에 언급된 모든 골프장은 제 유튜브에 리뷰되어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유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